자, 2016년 고등학교 3학년, 2016년 고등학교 3학년 3월 모의고사 20번입니다. 자, 요지 문제도 마찬가지 아까 주장하고 요지 똑같은 방식으로 풀고 3등급까지는 반드시 맞춰야 하는 부분, 그것도 빨리 맞춰야 할 부분입니다. 여기서 틀리고 나서 엄마 실수했으면 엄마가 총으로 쏩니다. 절대 맞춰야 합니다. 자, 풀이 방식 다시 한번 주장과 요지는 같이 풉니다. 제일 먼저 보기를 먼저 봅니다. 보기에 겹치는 말이나 찾아라, 대조되는 말이나 찾아라, 긍부정을 찾아라. 자, 겹치는 말 보니까 이게 나와서 수송, 수송, 수송 세 개가 쭉쭉쭉 보이죠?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별로 겹치는 게 없습니다. 경제, 경제 있네요. 좋습니다. 경제, 경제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고 나면 수송, 교통수단 혹시 모르니까 또 줄 그어 놓고요. 그러면 우리가 자, 겹치는 말들 경제, 수송, 교통수단 그 정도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보기에서 겹치는 말도 중요하지만 본문에서도 많이 반복된 말을 찾는 게 중요하고 특히 첫 문장과 마지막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문장 보실래요? 첫 문장을 봤더니 The surface of the earth is different. Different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멈추고 나서 보기를 찾아봅니다. 자, different가 뭐냐라고 보니까 보기에 1번에 난 알아요. 뭘 알아? 차이가 있습니다. 다르다라는 게 차이입니다. 그럼 place, from place, place to place를 다른 말로 보면 뭐랄까? 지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지금 보니까 조금 보니까 정답의 개연성이 있네라고 하면 지역 나왔고 different 나왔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이 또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려고 했는데 두 번째 문장이 또 나온 게 자, place different, 지역은 다르다. 이걸 다른 말로는 지역 차이입니다. 그럼 몇 번 나왔습니까? 두 번 나왔어요. 중요한 핵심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쭉쭉쭉 읽을 때 이제 중요한 건 지금부터 읽을 때는 방금 1번을 중점적으로 한글에 나왔던 말, 겹치는 말을 찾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줄 오른쪽 difference 나왔습니다. 차이, from place, 지역. 이 정도 되면 정답이 1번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transportation, 1번의 다른 말로 보시니까 수송, 수송, 수송입니다. 정답은 1번이겠죠. 그러나 또 확인을 해주자. 왜? 수능에서는 한 번만 보는 거기 때문에. 쭉 또 보니까 뭐가 하면 demand for transportation, 운송에 관한 수요입니다. 운송에 관한 필요, 필요를 demand로 바꿔놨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때쯤 되면 느끼는 게, 아, 선생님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군요. 어설픈 해석은 상상의 나래를 펴고 올바른 단어가, 올바른 내가 아는 단어를 선지에 한글로 맞추는 게 중요하군요 라고 자꾸 보셔야 합니다. 겹치는 말을 찾는 게 중요하군요. 해석에 빠지게 되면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기억하십니다. 쭉쭉쭉 보니까 나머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마지막 문장에 보니까 transportation 또 운송 수송입니다. 고로 정답 몇 번? 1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